알리오 올리오는 파스타 종류 중 하나입니다. 알리오는 마늘, 올리오는 올리브라는 뜻이라 마늘과 올리브유가 주 재료인 파스타입니다. 오일 파스타류이기 때문에 잘못 만들면 굉장히 느끼하지만 잘만 만들면 굉장히 담백하고 고소하며 풍미가 올라오는 파스타입니다. 제가 이번에 만들 알리오 올리오는 페퍼론치노라는 고추를 사용하기 때문에 정확한 명칭은 알리오 올리오 with 페퍼론치노이지만 뭐 굳이 안 붙여도 됩니다. 그리고 어떤 술을 함께 마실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보통 양식집에서는 와인과 함께 먹는 경우가 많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와인을 엄청 좋아하는 편이 아니기도 하고 제가 마신 와인들이 가성비 라인들이라 그런지 알리오 올리오에 그렇게 잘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일단 알리오 올리오가 오일 파스타이기 때문에 살짝 기름진 편이라 그 기름진 것들을 잡아줄 수 있는 탄산 하이볼을 만들어 마늘과 페퍼론치노의 매운맛을 잡아서 깔끔하게 즐기는 것도 좋지만 그건 평소에 자주 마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색다르게 그 자극적인 향들을 온전히 즐기며 술까지 함께 향이 퍼져 음식과 술을 마시고 나서도 입안에서 고급진 향이 싹 퍼질 수 있도록 버번 위스키를 마시려 합니다. 물론 위스키를 마실 때는 벌컥벌컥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해봤자 한 입에 이에서 삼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목이 막혀 파스타 먹고 뒤진 자취생 얀머시가 되고 싶진 않으니 옆에 탄산수를 조용히 놓아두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정뱅이 용어로는 도수 높은 술 옆에 도수 낮은 술이나 음료처럼 속을 풀어주는 액체 안주를 chaser라고 부르는데 이 탄산수가 어떻게 보면 chaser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엥, 버번 마시고 탄산수 따로 마시는 거면 그냥 윗속에서 하이볼 만드는 거 아님? 하지만 윗속에서 섞이기 전까지는 제 입에서 현란한 혀놀림에 맞춰 굉장히 행복한 맛을 내어줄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불을 올리고 냄비에 파스타 면을 끓일 물을 넣어줍니다. 저는 한 병 넣었으니 약 칠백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소금을 약 네 티스푼, 그리고 다시다를 적당히 넣어주시면 되는데 한 이 아빠 숟갈 정도 될 겁니다. 다시다를 왜 넣음? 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위스키 한 잔 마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스타면을 끓일 때 소금만 넣는데 이렇게 다시다를 넣어서 만들면 생각보다 육수가 굉장히 맛있어집니다. 옛날엔 치킨 스톡을 사용했었는데 그걸 다 쓴 다음부터는 소고기 다시다를 굉장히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기로 했으니 적당히 온도가 올라온 물에 면을 넣어줍니다. 면마다 다르긴 한데 얇은 면은 보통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익힌다고 합니다. 저는 나중에 기름에 볶을 때 더 오래 볶고 싶어서 육 분 정도만 익히고 잠시 빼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 팬을 올린 다음 제일 중요한 올리브오일을 먼저 넣어줍니다. 한 세 아빠 숟갈 넣어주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따로 계량하지 않지만 넉넉하게 부어줬습니다. 그리고 페퍼론치노 적당량, 다진 마늘 적당량, 그리고 페퍼론치노와 다진 마늘이 올리브오일에 잘 우러날 수 있도록 제일 낮은 불에 살살 익혀줍니다. 원래 옛날에는 저도 슬라이스 마늘과 다진 마늘 두 가지 전부 사용했는데 마늘을 두 종류로 손질해야 하는 것이 자취하는 입장에서 너무 번거로웠기 때문에 그냥 시판 다진 마늘을 많이 넣는 것으로 퉁쳤습니다. 페퍼론치노가 되게 비싼 편인데 없으시다면 엄청 저렴한 청양고추를 써도 됩니다. 한 네다섯 개를 슬라이스로 썰어 넣으면 신라면 정도의 맵기가 되더군요. 그리고 약 사 분 정도 살살 볶아주고 어느 정도 마늘과 페퍼론치노가 올리브오일에 잘 우러나오게 되면 파스타 삶은 물은 넣지 않고 면만 건져 넣어줍니다. 이 이후로는 사람마다 입맛 차이라 중간중간 한 번씩 맛을 보며 밍밍하고 간이 부족하다 싶으면 파스타 삶은 물을 넣어주고 간이 너무 세다 싶으면 생수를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저는 파스타 면을 조금 덜 익혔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조금 더 오래 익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분하게 이거 파스타면과 오일소스가 먹어달라고 할 때쯤 다이소에서 사온 삼천 원짜리 접시에 아주 멋있게 삼성급 셰프가 만들었을 것처럼 굉장히 멋있게 어... 제가 이래서 고등학교 때 요리 배웠다는 걸 숨기고 삽니다. 어쨌든 완성된 알리오 올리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제가 분명 한 잔 따라놨지만 요리하는 중에 조금씩 마셔서 없어져버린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를 한 번 더 따라줍니다. 그리고 저의 목구멍을 비상사태에서 구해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은 탄산수까지 준비가 되었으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금과 다시다를 넣고 끓여 감칠맛이 가득 퍼지는 파스타면에 마늘과 페퍼론치노를 팍팍 넣고 약한 불에 오래 끓여 자극적인 맛이 되어버린 올리브오일이 서로 얽혀 바쁘디 바쁜 현대사회 속에서 삶의 의지를 심어주는 맛이었습니다. 그 자극적인 맛이 입안에 감돌고 있을 때 버번위스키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를 마셔줍니다.
예상한 것보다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버번 위스키를 일부러 일반 우드포드 리저브가 아니라 더블 오크 버전을 준비한 이유가 있었는데 원래는 아니지만 제 방식대로 하는 알리오 올리오는 상당히 자극적인 편이라 그 맛을 받쳐줄 위스키는 향이 엄청 진하고 도수감이 적은 위스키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 평을 보니 다 좋은데 도수가 낮아서 아쉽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는 알코올 도수 사십삼 점 이 도. 이게 절대 낮은 수치는 아니긴 하지만 버번 마시는 사람들은 엄청 낮다고 생각하는 수치인 게 버번 입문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애들 중 와일드 터키가 오십 도이기 때문입니다. 도수가 낮은데 그만큼 향이 풍부하다는 것은 음식에 곁들이면 음식의 향에 방해가 덜하지 않을까 생각하긴 했는데 예상에 너무 적중이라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알리오 올리오의 자극적인 풍미가 입안에서 맴돌고 있을 때 버번 위스키가 입안의 향들을 빵 하고 밀어주는데 그 지나간 자리에도 남아있는 마늘과 페퍼론치노와 올리브오일의 향이 새롭게 자리잡은 버번 위스키의 주위를 맴돌며 함께 어우러지는 맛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입안의 향들을 초기화시켜주는 탄산수 한 모금, 그렇게 초기화된 입에 다시 자극적인 알리오 올리오와 버번 위스키, 그리고 다시 풍미를 어느정도 즐긴 다음 다시 탄산수로 초기화. 치트키 그 자체의 룰렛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 돼지 녀석이 먹는 중에 말씀드리자면 굳이 제가 마시는 버번 위스키를 살 필요는 없고 비슷하게 대체될 수 있을 것 같은 술을 조금 추천드리자면 버번 입문 삼 대장 중 와일드터키 파이널 백일, 버펄로 트레이스, 메이커스 마크 중 메이커스 마크를 빼고 이렇게 두 가지 추천드립니다. 오만 원 아래로 구매할 수 있으며 요즘 많이 저렴해져서 육만 원이면 구매하는 우드포드 리저브 일반 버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무조건 버번 위스키를 마실 필요는 없고 무난하게 마실 수 있는 가성비 위스키인 조니워커 블랙라벨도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사케나 증류식 소주 같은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맛이니 만약 원소주 같은 거 사놓고 안 마시고 있다면 냉장고에 오래 넣어두어 차갑게 한 다음 함께 마셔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하니 어느샌가 그 많던 양이 전부 사라져 페퍼론치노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남은 위스키도 입에 전부 털어넣고 오늘의 행복한 저녁 식사 및 음주를 끝냈습니다. 저번에 올린 캠핑 영상은 이벤트식 영상이고 앞으로는 주로 이런 영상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혼자서 요리하고 혼자서 마시고 스스로를 행복하게 하며 과하지 않은 음주로 다음날도 괴롭지 않은 그런 영상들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제가 가고 싶은 길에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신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약속 세 가지만 합시다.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에게 술에 대해 많이 한 척하면 상대방을 무시하지 않을 것과 술에 취해 누군가에게 피해주지 않을 것과 과도한 음주로 응급실에 실려가지 않을 것. 술은 항상 안전하게 즐겁게 화목하게 마시도록 합시다.